기준이야. 오빠, 오빠 올라가면은 머리 잘려.
미스야!
병원!
파이팅!
화이팅! 정말 뭐하냐, 북한대! 우리 오이꽃나물?
오이 꽃나물?
아, 오이꽃나물.
먹어.
보여줄게요. 응, 고, 고추잎처럼 생겼는데 오이꽃나물. 이게 제일 좋은 거래.
아무 맛도 안 나.
음.
뭐, 맞나?
음.
음.
최고. 먹, 먹방을 찍어야지 그, 좀 뜰라나? <laughs>
안녕하세요. 두바퀴로써니예요. 지금 저희는 먹방 투어를 가는 중이에요.
봉산터널 오르는 중. 초초초초 샤방 맞죠? 빨리 말해. 써니의 초초초 샤방뻥. 오늘 수덕사에 그 산채 저 정식 먹으러 가는 날. 백신, 백신 맞고 이 일차에 자전거 타러 나온 미친, 미친, <laughs> 미친 또라이? <laughs> 도라이. <laughs> 일 차 때는 많이 안 아파서 괜찮은 것 같긴 해. 그냥 어차피 어, 막 심하게 가는 거 아니면.
가리고 있었어요?
아, 자동으로 연결해놔가지고
영상.
아,
그러려고 또.
아, 그, 차 온다.
아 이게 어두울 때는 켜지는구나.
차 온다!
옥계저수지 가고 있어요. 가을이 느껴지고 있어요. 와, 가을이다! <laughs> 아주 단풍이 없는 가을이다. <laughs> 여기가 이제 옥계저수지 초입.
써니가 이날 번개를 쳤고요. 셋이서 아주 오붓하게 조촐하게 아주 재밌게 잘 다녀왔습니다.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세 명도 딱 좋아. 딱 좋아요. 여기도 괜찮죠? 네. 우! 먹방 라이딩. <laughs> 먹방 라이딩. 옆에는 수지. 차. 여기가 이제 벚꽃나무길. 가야산 가는 방향. 가야산 주차장 가는 길. 저 끝에서 이제 우리는 턴해가지고 옥계저수지에서 사진 찍고 이제 가면 돼요. 오케이.
써니 투어뽕 좋죠? <laughs> 좋잖아. 좋잖아. 이거 안, 와, 안 와본 데 데리고 왔잖아, 내가. <laughs> 어?
그런 데 가야 된다고.
그러니까, 여기 안 와봤잖아.
가을 하늘이 너무 예뻤고 평일이라서 너무 좋았어요.
하늘이 너무 이뻐. 가을 하늘도 이쁘고. 우후, 이쁘다요. 이쁘다요. 셀카봉을 가져오려다가 안 가지고 왔는데, 아, 후회스럽다.
평일날 언니 이렇게 투어 나오기 쉽지 않잖아요, 그죠?
어.
평일에 이렇게 힐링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저는 너무 좋았어요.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.
가을의 정취를 느끼러 낙엽 밟으러. <laughs> 원래 자전거가 데크를 가면 안 되는데 사람이 없기 때문에 와, 잠깐 실내를. <laughs> 와, 이쁘다. 아, 너무 이쁘다. 진짜 가을이 느껴진다. 오, 오예. 야호. 우후, 조심. 여기가 옥계저수지예요. 아이고, 이쁘다. 천천히 가봐요. 너무 시원하고 진짜 너무 좋아요. 힐링 완전 지대로입니다. 여기가 뻥 뚫려가지고 사진 찍기 딱 좋네. 갑니다.
타이머.
잠깐만. 아니요, 동영상으로 했는데요.
아, 지금 동영상이에요?
네. 동영상에 캡처하면 되거든.
아, 가운데.
아니요. 너가 기준이야. 오빠, 오빠 올라가면은 머리 잘려.
잘려. 머리가 잘려 이제. 머리 잘리는 게 아니라.
<laughs> 오빠 머리 잘려. 내가 찍히고 있, 어, 찍히고 있다. 자빠지지 마.
머리를 좀 내려야 돼.
자!
머리를 내려야 되겠네 내가.
평온 화이팅 한다.
형은 화이팅!
평온! 화이팅!
그래 또
동영상이니까. 뒤에, 네가 이제 여기 보는 거. 내가 캡처하면 되니까.
그래서 뭐 있잖아.
어?
뭐 형은 화이팅 거야.
아, 그건 하지 말아야지.
생각이 안 나네?
<laughs> 서로를 믿자! 평온 화이팅 이거잖아.
아, 서로를 믿자.
<laughs> 해요?
서로를 믿자!
서로를! 평온!
화이팅!
화이팅! 오, 정말 뭐하냐, 북한대! <laughs> 우리 손 안 잘려, 잘려. 이렇게 난쟁이 해야 돼. 이렇게 해서. 안 쓰러졌다. <laughs> 어, 잠깐만. 캡처해줄게요. 하나, 둘, 여기 봐. 야, 이제 우리 밥 먹으러 갑시다. 여긴 옥계 저수지였습니다.
아우, 전화.
아주 최고입니다, 오늘. 짱짱. 셀카, 셀카 찍거나, 어, 이렇게 단체사 찍을 때 이런 방법이 있었네. 아, 꿀팁이다, 꿀팁.
아, 야.
자전거를 서로 이렇게 맞대게 해가지고 거치대를 만드는 거야.
너 체인 청소를.
야, 진짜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너무 좋네요.
청소 좀 해달라고 그래, 남편한테.
네, 더러워요, 엄청?
아, 저런 거지. 내 거 봐봐.
왜?
체인.
체인이?
야, 너 기사에 체인 청소 한 번.
채, 아, 나도 체인 청소 가끔 합니다.
가끔은 아예 안 하는데?
깨끗하다.
아, <laughs> 아예 안 한다고?
오, 깨끗하네요.
내 거 왜 이렇게
아유,
나올 때마다
더러워?
그럼, 그럼.
청소해요?
어, 이씨, 내 거 왜 이렇게 더럽지?
더러운 정도가 아닌데? 버려야 할 정도가 되는데?
<laughs> 세차를 합시다.
아, 여기 나가는 게 있다.
아하, 조금 밟았습니다. 차차차차차.
아니, 어디야?
많이
어딘데, 이거?
주차장 쪽이었으니까.
아, 그래?
응.
그래.
주차장 많이. 여기가 예산 맛집, 수덕사 맛집. 아, 여기도 갔었는데 약선 공양, 공양간. 오늘은 많이 원부리가 추천해준 곳으로 왔습니다. 우리 어차피 저기 밖에서 먹을 거 아니야?
어, 그래?
어. 저기, 저기에서 먹으면은 저기가 다 보인다더나.
저기, 저기, 저기.
<laughs> 여기, 여기로. 여기로. 어, 힘들을 자도 있고 좋네. 산세 좋은 곳. 음, 완전 산골 정신. 딱 내 스타일이 맛집입니다, 여기가.
아, 나 여기 맨날, 여기만 와, 나도.
완전 끝내줍니다. 라이딩하고 와서 먹는 게 최고죠. 여기 이렇게 딱 산세가 보이고. <laughs> 오늘 스님들이 날 잡으셨네요. <laughs> 우리는 이제 여기서 맛있게 먹을 거예요. 아, 완전 맛집 먹방 어?
다 찍었나?
찍히고 있어요. 오빠가 안 보인다. 좀 옆으로 당겨서. 우리 먹방, 오늘 먹방 유튜브니까 먹방. 자, 여기 또 뭐 나오긴 나오려나? 가운데 비워놓은 거 보니까.
나오는, 나오는 대로.
된장국이랑 소시지랑.
어. 에, 먹어봅시다. 일단은 도토리묵. 와. 감자전? 아, 나 이거 나도 마 몸에 좋은 마.
잇몸이 안 좋아. 아. 늙었어. 늙었어, 늙었어.
아, 그 찍고 있는 거예요?
어.
응.
<laughs> 오늘 먹방이, 오늘 먹방이야, 먹방.
어, 예쁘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?
편집할 거야.
편집 안 해. <laughs> 편집 없습니다. 밀린 게 영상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.
어, 앞으로 한 이, 삼 년 후에 나올 거야, 아마.
백신 맞아서 막걸리를 못 먹네.
이, 삼 년 후에.
아, 요거, 요거에 딱 막걸리인데 말이죠. 막걸리. 도토리 묵 파전에다가.
그냥 먹을까?
부추전? 도토리 부추전?
먹, 먹어, 말어.
이거 어리굴죠?
막걸리.
어리굴전?
막걸리 먹어?
막걸리? 주세요. 난 못 먹어. 술 먹지 말래.
아, 어, 그렇구나.
백신 말고
백신 맞고, 응. 백신 맞고서 백 킬로그램 타게 생겼어.
세개 먹었어요.
응. 미친 아줌마. <laughs> 미친 아줌마.
음, 갈 때는, 갈 때는 거의 뒷바람이 같아요?
아니요? 역풍일 것 같은데?
아니, 이게
오이꽃나물?
오이 꽃나물?
아, 오이꽃나물.
먹어.
보여드릴게요. 응, 고, 고추잎처럼 생겼는데 오이꽃나물. 이게 제일 좋은 거래.
뭔데 제일
아무 맛도 안 나.
음.
뭐, 맞나?
아니?
<laughs> 그냥 음이야.
음.
그냥 소금, 참기름 맛 이런 맛?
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, 나물. 네.
이거 아, 아 국자는 있구나.
응.
물수건도 있고 이거만 없네. 그럼 컵만.
아, 물건 주세요.
컵만 없는 거지? 아유, 나도 나와요?
나와요. 유튜브에 나와요.
아유, 반갑습니다.
마니식당 사장님. <laughs>
음. 좀 이따 이거 이거 안 가렸는데 이렇게 하고 다시
아, 그,
괜찮아.
해요.
아니,
반갑습니다.
괜찮아요.
<laughs>
음.
음. 어.
최고. 먹, 먹방을 찍어야지, 그, 좀 뜰라나? <laughs> 어, 오빠가 안 보인다.
됐어, 됐어.
응?
뭐, 난 조금만 남으면 돼.
응. 아까 나오긴 했었는데, 여기다가, 응.
아, 그러면.
음. 대가리를 일로 위로.
아, 나오네.
<laughs> 괜찮아, 나오잖아. 맛있게 먹으란 말이에요. <laughs> 마니식당 홍보요. <laughs> 마니식당 홍보대사.
내가 사장님 원래 더 주지.
응? 음.
사장님 내가 언니 빼버려 이거.
이것도 먹어버려. 떼줘.
이거랑 먹어볼까?
내 좋아하는 거, 고사리. 와. 계속 나와.
네, 상한 기름 드릴게요. 응?
아,
뭐라고요?
왜요?
타는, 타는 기는 거래, 저기다. 저거, 음, 이거 먹어.
아,
아, 저기.
그러면 다 내려주세요.
아이고. 아직도 덜 나왔어. 계속 나와, 계속 나와.
내려드려요?
맛있어요. 이모 브로콜리 좀만 더 주세요. 이거 제일 유명한 것도.
이거
이거 제일, 제일 맛있다는 거.
야, 이거, 이거, 이게 먹는 거 더덕.
보다 그냥 뒤집어야 돼. 벗어야 돼. 벗어야 돼.
그래?
음!
해야 좀 불어. 어, 그거랑 그다음에 뭐 브로콜리?
더덕.
브로콜리.
음.
음, 더덕. 몸에 좋은 더덕.
유튜버예요?
뒤집어요.
맛있게 드세요. 그러네. 안 땄어. <laughs> 음.
여기도 안 된 거 새거.
아.
와, 굴비도 있어요, 굴비. 잘 먹겠습니다.
와, 되게 많이 나오네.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이거 원래 덜어서 먹고 여기다 물 부어야 되잖아, 맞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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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, 예.
바로 그거.
약 올려야지.
음.
끝내줍니다요. 바람 솔솔 불고 완전 힐링 짱. 아, 여기 이뻐가지고 사진 찍으려고 했지. 오빠 아직 안 붙었어. 오빠 아직 안 붙었어. 붙어서 붙어서. 천천히 천천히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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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서 붙어 붙어.